얼마나 기다렸나 지금 이 순간을 고대하면서
그 이제 반지 보낼 때 줌을 뽑기 전에 이 초를 뽑습니다. 이걸로 주문하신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어, 사이즈를 맞춘 다음에 그거를 이제 주문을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초작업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 여기 작업실 근처에 초등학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들을 많이 마주치거든요. 근데 <laughs> 출근하는데 어떤 초등학생 남자아이들 두 명이 앞에 가는 거예요. 그 괜찮아 노래 있죠. <laughs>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이러면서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희 동네 초등학교 애기들 진짜 착해요. 뭔가 막 초딩들 막 이러잖아요. 근데 어, 애기들 안 그래요. 엄청 해맑고 그리고 막 눈 마주치잖아요. 그러면 인사를 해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저도 여기 동네에 있으면서 애기 낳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근데 저, 저 초등학교 하니까 되게 웃긴 거 생각났는데 <laughs> 제가 초등학교 때 한 몇 학년이었지? 한 오 학년? 제가 방송반이었거든요. 방송반 아나운서였어요. 그래서 육 학년 언니가 있었거든요. 그 선배 언니죠. 저의 지금 <laughs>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되지? 사수 같은 육 학년 언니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언니가 어느 날 저한테 너 일진 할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 그때 오 학년이고 일진이 뭔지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어? 일진이 뭐예요? 그래서 그랬더니 아, 학교를 대표하는 거래요. 근데 그 언니가 전교 부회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전 전교 부회장 언니가 학교 대표하는 거라고 하니까 또 어, 되게 좋은 건가 보다. 그래서 어, 또 나의 이런 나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구나 하고 어, 네, 저 그러면 할래요. 이랬더니 아, 그러면은 일진회 애들 이제 친구들 모아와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알겠어요. 이러고 저 친한 친구한테 가서 아, 나 그 언니가 일진이라고 학교 대표하는 거 있대. 그래서 너도 할래? 이래가지고 그럼 그 언니한테 가서 말하자 이래가지고 막 가서 얘기를 했어요. 언니 얘도 한대요. 막 이러면서 이제 그 친구가 저보다 그 키나 덩치가 더 컸어요. 그래서 걔는 이 장이래요. 일 장은 언니들이 정하고 이 장은 그 친구가 하고 삼 장이 저라는 거예요. <laughs> 근데 삼 장의 이름은 약간 마스코트 뭐 이런 것처럼 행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행대가 뭐예요? 이랬더니 행동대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 그럼 행동대장이 뭐예요? 이랬더니 아, 뭐 무슨 일 있으면은 앞에 나서서 먼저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그럼 내가 완전 좋아하는 거잖아. 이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 행동대장이다. 너무 좋다. 그러고 이제 뭐 그 밑에 뭐 이제 어, 얼대, 얼대, 얼굴 대표, 막 마스코트 막 이런 게 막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뭐, 뭐 한 일곱, 일곱 명 정도 이렇게 막 됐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그 날 막 정하고, 일장은 이제 뭔가 그때는 막 저희 학교에 뭐 학교 일장, 막 싸움 일장 이런 게 아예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장은 그냥 여자 중에서 제일 키 크고 덩치 크고 이런 친구였어요. 근데 이제 그 일장이랑 이장을 고르는 거는 언니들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한 대씩 쳐요. <laughs> 그래서 언니들이 느낄 때 더 이제 힘이 세다고 느끼면 일 장, 조금 이제 둘 중에 약하면 이 장, 이렇게, 이렇게 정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다 정하고 제가 집에 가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나 일진 됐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엄마가 <laughs> 엄마도 이 그런 게 뭔지 모르니까 그게 뭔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학교 대표하는 거래. 그래서 나 방송부 그 정규 부회장 언니가 나 추천해가지고 나는 삼 장 됐어. 이렇게 말했어요. 그때 엄마가 아, 그래? 이런 거예요. 저희 언니가 저랑 한 살 차이인데 빠른이었어가지고 그때 중학생이었어요. 언니가 이제 집에 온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막 밥 먹으면서 형, 형서 학교에서 일진 됐대 이런 거예요. 언니한테. <laughs> 방송반 언니가 해가지고 형서 일진 됐대, 뭐 학교 대표하는 거 됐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너 일진 됐다고? 이런 거예요. 이제 언니는 중학생 가, 갔으니까 약간 그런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응, 그, 그 삐리리 언니가 나한테 물어봐가지고 한다고 했는데 이랬더니 언니가 내일 당장 가서 안 한다고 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랬더니 그거 날라리들이 하는 거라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엄마한테도 그런 거 절대 얘 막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내일 가서 언니들한테 당장 말하라고 안 된, 안 빼준다고 하면은 나한테 말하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머쓱해가지고 알겠어 내일 가서 안 한다고 말할게 이러고 친구한테랑 같이 얘기해가지고 친구랑 둘이 가서 언니 죄송한데요 저희 언니가 그거 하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이러고 이제 <laughs> 빠졌죠. 그래서 저 하루 일진이었어요. <laughs> 저한테는 너무 웃긴 일이었, 웃긴 일인데 말하고 나니까 안 웃긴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 여러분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때 만화책이랑 인터넷 소설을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뭐 다 제 나이 또래 때 분들은 다 엄청 좋아했을 거예요. 막 초등학교 때 막 귀여니 소설 막 이런 거 어, 막 테디보이, 막 내 남자친구에게 이런 거 막 볼 때니까. 그리고 만화는 그 아세요? 막 용비어천가 막 이런 거 해가지고 한유랑 황미리 그 저는 작가님들인 줄 알았는데 공장 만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충격을 받았는데 아무튼 그 한유랑 막 황미리 막 그 시절 만화들 엄청 오천 원만 주면 막 키스해주는 막 이런 거 막 그거 나올 때가 저 초등학생 때였거든요. 근데 제가 피아노 학원을 다녔는데 피아노 학원 가기 전에 마트 밑에 이렇게 만화방 같은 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만화책이나 소설을 하나 빌린 다음에 피아노 학원 가가지고 연습 전에 이제 좀, 좀 몇 분 정독을 해요. 그리고 피아노 막 또 치고 또 거기서 막 읽고 막 그랬었거든요. 왜냐면 저 아빠가 막 그거 보, 보는 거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몰래 보는 거였어요. 왜냐면 다 보는데 나도 보고 싶으니까. 근데 이제 어느 날 제가 친구한테 내 남자친구에게라는 책을 빌려가지고 그 피아노 학원에서 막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보고 그날 좀 늦게까지 저녁까지 이제 피아노, 피아노 학원에서 놀다가 이제 집에 갔어요. 근데 겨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청 긴 잠바를 입고 있었어가지고 그 책을 여기 겨드랑이에 이렇게 끼고 잠바 입고 이렇게 펭귄처럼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아빠가 이렇게 문 여니까 딱 식탁 쪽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녀왔습니다 이러고 신발 벗고 딱 방으로 딱 들어가려는데 진짜 툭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잠바 밑으로 틱 떨어져서 나왔어요. 그래서 아, 어, 아 이러고 이제 딱 했는데 이제 부모님들 알죠. 그 딱 눈치가 다 알잖아요. 애들이 막 헛짓하고 있으면 그 다 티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빠가 가지고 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제목도 막 내 남자친구에게 막 이러니까 아빠가 이게 뭐냐 이런 거여서 아 친구한테 빌린 거라 친구 거예요 이랬더니 아빠가 다행히 내일 당장 갖다 줘라 이래가지고 네 이러고 가지고 들어왔던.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만약에 나도 나중에 어, 내 아이를 낳았는데 <laughs> 만약에 그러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느 정도 조금 막 그 만화책 보거나 이런 거는 좀 하고 싶으니까 이해를 해줘야 될지 아니면 막 어디까지 또 이해를 해줘야 될지. 근데 부모님들도 그런 게 좀 불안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막 이런 걸 좀 봐주고 막 하다 보면은 더 막 나쁜 그 길로 들어갈까 봐 막 애, 애시당초 막 초창기에 막 그런 거를 응? 잡아줘야 된다 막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부모님이라면. 그래서 되게 애기 키우는 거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부모님들 리스펙.